자, 이 방에서도 몇 마리. 오늘은 이제 거의 다 나와가지고 많지는 않아, 여러 마리. 짜잔, 몇 마리냐? 세 마리. 세 마리. 이거 봐. 지금 벌써 날아갔을 텐데 지금 이 불빛 보고 안 날아가는 거야. 음. 어? 금방 얘네는 어디 갔어? 벌써 날아갔나? 이제 애벌, 애벌레도 거의 없다. 음, 다시 뭐 검사해야 되겠지만 일단 다 꺼내보자. 이제 날아가세요. 날아가서 배추밭에 가던지 냉이밭에 가던지. 내 머리에 앉았어. <laughs> 안 날아가. 카메라에 앉았다. 손에 한번 올라올래? 응. 나가시오. 나가시오. 야, 이건 이대로 그냥 보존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번데기. 아직도 그래도 나올 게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네 마리 나올 거 있네. 빨리 가라. 검사. 없어. 여기도 얼굴에 앉았어요, 지금. 야, 간지러워. 얼른 가. 여기도 없어. 어, 한 마리 있다. 어, 이거 한, 만든 지 얼마 안 됐네. 어, 그러면, 야, 손에. 아, 이제 그만 가셔요. 자, 자세히 봅시다, 그럼. 아, 얘네들 건강하네. 안 그러면은 그 배추살이 존벌에 다 기생당했을 텐데, 내가 이렇게 갖다 놔줘가지고 얘네들은 진짜 다 살았어.